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간암 수술 이후에 건강하게 몇 년을 지내시다가 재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정말 당황스러운데요. 5년, 6년이 지나서도 다시 간에 암이 생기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특히나 간경화가 동반된 상태에서는 발견하는 것 역시 쉽지 않습니다. 재발을 예측하는 수치 중에는 대표적으로 피브카2 수치가 있습니다. 정맥에서 채취한 혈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단순 간염 보유자가 아닌 만성 간질환, 간경화를 앓고 있는 환자의 경우 판단할 수 있는 지표로 활용합니다. 하지만 피브카 수치만으로 간세포암을 완벽히 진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꼭 간세포 종양의 원인이 아니라 하더라도 급성 간염, 비타민 K 결핍, 와파린 등의 항응고제를 통해서도 증가될 수 있으므로 추가 검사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간세포암 치료 중인 환자에게는 이 수치가 감소하면 치료가 잘 되어가고 있다는 표시기도 합니다. 간은 60% 정도 기능이 상실되어도 수치상 변화를 찾기 어렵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수치는 참고하되 우리가 집중할 것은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먼저 탄수화물 대사입니다. 우리가 주식으로 삼는 밥을 먹으면 간은 포도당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하게 됩니다. 이것은 곧 인슐린의 역할인데요. 글리코겐을 다 사용하게 되면 간에서는 아미노산, 글리세롤 등을 변환하여 포도당을 만듭니다. 이것을 포도당 신생과정이라 합니다. 식단 조절에서 문제가 생기면 공복 저혈당과 식사 시 고혈당이 반복되면서 인슐린 작동에 장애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탄수화물도 지방산으로 바뀌는 과정을 겪습니다. 또 콜레스테롤로 변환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담즙산을 만들 때 사용됩니다. 담즙산은 지방이 잘 분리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잘 분해되지 않는 지방을 섭취하면 담즙산을 계속 사용해야 합니다. 담즙산의 과도한 반복 사용은 대장과 간을 혹사시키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몸의 장기들과 세포들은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떼어낼 수 없는 것처럼 좋은 것을 아무리 더해도 근본적으로 나쁜 요인을 제거하지 않는다면 재발과 전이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재발하는 간암은 새로 생겨난 경우도 있지만 이미 수술 당시 눈에 보이지 않던 미세한 암들이 자취를 감추고 있다가 활동하기 좋은 환경에서 다시 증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암 재발과 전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일상 곳곳에 스며든 식단, 생활습관, 마음 등을 꼼꼼하게 점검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무료 전자책 편집본을 활용하셔서 현재 상황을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